잠시만요. 용기가 안 나요. <laughs>
<laughs> 자, 에타양이 용기를 낼 때까지 애덕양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네.
아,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독 퍼지는 거요?
독 퍼지고 피토하는 호흡. 뭐 먹는 거야?
너무 많이 토하잖아.
뭐 멍청한 놈.
<laughs> 저기 뭐.
17년이라니. 정말 정말 오래도 길을 걸렸구나.
아, 리얼.
너무 잘해. 물고문이잖아.
또 토했어.
내 마지막 부탁이다. 이 칼로 널 베거라. 베라고! 꺼져! 그게 네가 지금 해야 할 일이다.
아, 그렇지. 한 번만 토한다는 법은 없지.
아, 그렇긴 해.
하지만 물고문이잖아.
한 번만 토한다는 법은 없긴 해.
<laughs>
아니 근데 중간에 누가 자꾸 뭘 먹이는지 뭘 이렇게 끌어내는지 뭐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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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자꾸
되게 잘 토한다.
상태가 많이 심각한데.
잘한다.
어.
야, 이걸 이렇게 응용해가지고 할 줄은 또 몰랐네. 오. 아니 잠깐만, 바상량도 한번 해보겠는가?
네?
어.
<laughs>
기대된다.
안 된대요? <laughs> 기침이 나오는데요?
근데 방금 괜찮지 않았어? <laughs>
약간 아파하는 거 괜찮았는데 그냥 토하는 것만.
응응.
토하는 게 너무 어려운데.
약간 예전에 만취해가지고 그 뭐야 전봇대 아래에서 한번 쏟아냈던 기억을 한번 되살려보게. <laughs>
이거 아닌데.
저 정도 쏟아내면 죽었는데?
이거 아니에요?
저 정도 쏟아내면 이미 죽었어.
이거 아니에요?
맞지? 저 상황에는 저게 맞지.
술 취한 건 이건데.
<laughs>
고양이 hairball 뱉었는데요, 방금? Hairball 나왔는데, hairball.
이거 아닌가?
아, 그거보다는 약간 라이트하게. 그거보다는 약간 라이트하게 가보면은 물론 상황이 안 맞는 건 아닌데 그거보다 약간 라이트하게 해주면 어떨까? 한 번만 더 해볼까?
안, 코 기침이 나와요. 뱉어낼 때. 이게 울컥이 안 돼요.
그러니까
<laughs>
약간 이렇게 뭔가 이렇게 올라온다라는 느낌을 스스로 뭔가 이렇게 등을 들썩거리면서 이렇게 오오오오 오, 오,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오, 괜찮은데?
오, 그치, 약간 요런 느낌이지.
오.
오케이, 자, 에타양 한번 해보겠네.
어려워요.
좋아. 난 독을 맞는다. 난 이제 죽기 일보 직전.
꿀곰들 가서 쏴버려. 꿀곰의 침을 맞았다.
<laughs> 어떤가요?
오오오오, 그런 느낌, 그런 느낌, 그런 느낌, 그런 느낌.
어.
이제 앞으로 게임을 할 때 피를 토하는 장면이 나오면 꼭 한번 그렇게 리얼하게 써먹도록 하게.
어. 탐람님이 알려준 토하는 소리. 오케이.
토는 맞긴 한데 그냥 토하는 소리라니까 그렇네. 이건 피를.
제대로 배웠다.
아, 피를 토하는 호흡.
아하. 아, 주어가 빠졌네요.
<laughs>
<laughs>